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사회자의 하나, 둘, 셋 구령에 맞추어 테이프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관람객 및 취재진 여러분께서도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!
네, 더 큰 박수 함성 보내주시죠.
현란한 조명빛과 그 사이 그림자를 헤쳐가는 듯한 음악을 들려주는 신스팝 그리고 시티 팝 밴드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홀로시티 큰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어, 어머니 오십사보다 다운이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맞아.